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온전히 내어주신 사랑이라고 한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곧 목요일에 있었던 내용들 가운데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마지막 죽으시기 전에 나눈 만찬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을 통해서 준비하게 하십니다. 때마침 이스라엘의 절기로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날 아침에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유월절 식사할 것을 준비하도록 해라 하는 말씀을 하시게 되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이 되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그 유월절 식사에 준비한 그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으로 추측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마지막 식사를 하게 돼요. 제자들은 마지막 식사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줄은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도 세 차례에 걸쳐서 내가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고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바 있었습니다. 유월절 이 식사 자리를 마련한 마지막 만찬 자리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죠. 식사를 하던 자리에 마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유다가 배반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유다라고 하는 이름은 말씀하지 않아요. 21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허투루 하시는 말씀은 없기 때문에 그럼 누가 예수님을 판단 말인가? 도대체 누가 그런 일을 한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라고 예수님에게 다 묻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팔게 될 사람에 대하여 이런 말씀을 하셨죠. 차라리 그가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마가복음 14장 21절 말씀, 알쏭달쏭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십니다. 인자는 주님 자신을 칭하는 말이죠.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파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바로 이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의 동계를 맡았던 당시 머리 좋았던 가룟 유다였습니다. 유다가 결국 예수님을 팔려고 그 전에 종교 지도자들과 거래를 했던 것입니다. 14장 10절 이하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갔다. 어떻게 넘겨줄까 그 기회를 찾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마지막 만찬 자리에 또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가장 나서기 좋아했던 이 베드로에게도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된다 하는 말씀을 또 예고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를 포함해서 다른 모든 제자들도 다 나를 떠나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예고하시게 됩니다. 베드로의 대답이나 다른 제자들의 대답은 어땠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음의 현장까지도 같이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그들 모두가 다 답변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덧붙여 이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을 향해서 주신 말씀이 있는데 거기 기록된 것처럼 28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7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7절, 8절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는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뻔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베드로를 포함한 다른 모든 제자들 향해서 너희가 다 나를 버리게 될 거다.
그것은 성경이 예언한 대로 그렇게 되는 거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갈릴리는 예수님이 처음 사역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 제자들 가운데 여러 명이 이 어부 출신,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여러 명이 제자가 되기도 했던 것이죠. 그곳에서 주님이 첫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하셨던 곳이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다음에 내가 갈릴리로 가 있을 테니까 거기서 다시 만나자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유다의 배반에 대해서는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그러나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 향해서는 분명히 배반할 것을 말씀하시면서도 내가 살아나면 갈릴리로 가 있을 테니 그곳에서 만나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은 성만찬을 제정하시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 떡과 포도주를 두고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나의 몸이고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끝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세상의 모든 끝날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서 있게 될 그 잔치 자리가 있게 될 때까지 나는 다시 마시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계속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즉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계속 이것을 제자들에게 할 것을 예수님이 분부하시게 됩니다. 이것이 성만찬을 제정하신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온전하게 내어주시겠다 하시는 것을 보이는 형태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을 말할 때 이 떡과 포도주를 우리가 나눈 것을 두고 뭐라고 부르냐면 보이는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이지만 이 떡과 포도주는 우리가 분명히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말씀을 우리의 눈에 보이도록 경험하도록 이렇게 떡과 포도주를 주신 것이다 하는 걸 통해서 주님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시겠다 하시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외의 사건들이 또 있었어요. 마가복음에서는 이 부분을 기록하지 않지만 같은 날에 다른 사도들의 증언에 의하면 바로 이때 어떤 일을 하셨느냐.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다 물을 받아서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씻겨주시면서 내가 주와 선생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본을 보이니 너희도 이렇게 하도록 해라. 예수님이 섬겨주시면서 그들에게 너희도 그런 자가 되라 이런 말씀을 주신 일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말씀도 하셨냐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그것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도 그 현장에서 주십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또 이 새로운 계명을 주신 주님은 그 식사하고 있는 다락방에서 아주 중요한 다락방에서 여러 말씀들을 주시게 됩니다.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다락방 강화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부터 16장에 기록된 내용이죠. 내가 이제까지 너희에게 보혜사로 있었다. 내가 너희를 떠나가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할 거다. 내가 떠나가면 너희에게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 가운데로 와서 내가 너희들에게 해줬던 이 모든 말들을 기억나게 하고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는 이런 일련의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예수님이 주셨던 자리이기도 하다 하는 겁니다. 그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절기가 유월절 전이다 그랬죠. 유월절 식사를 하는 것은 당시 모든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것이고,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모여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땅 바깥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 우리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고 그래요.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도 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곳에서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먼 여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찾아오고 있는 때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식사를 곧 하신 그 일이 마지막 만찬이었다 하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구약의 배경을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어떤 배경이냐면 출애굽기 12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넘는 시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이 애굽의 10가지의 재앙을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재앙을 내리면서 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죠. 이것은 구약 시대에 보였던 가장 큰 구원 사건을 보여주는 일이죠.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닥치기 전날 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어린 양을 잡아라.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는 문설주, 인방에 바르도록 해라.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갈 거다. 이걸 한자말로 유월이라고 합니다. Passover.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잡은 고기는 가족들과 함께 그것을 먹게 하세요. 이제 이것이 유월절 식사의 배경이 돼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할 때 그들이 반드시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그때는 누룩 없는 떡을 먹게 한다. 그래서 그걸 무교라고 그러죠. 무교병. 무교병을 먹는 절기를 일주일 동안 지키게 하시죠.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이어서 지키도록 하시는 겁니다. 대대적으로 후손들의 후손들에 이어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언제까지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과 이 유월절 식사를 하게 되는 그때까지 이 일이 계속되도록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 유월절 전날에 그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고 그들이 그 잡은 고기를 먹고 난 바로 그 다음 그들에게 구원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애굽에서 해방이 돼서 그들이 자유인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구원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우연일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신 겁니다. 유월절 식사의 마지막 식사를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하면서 그 식사를 하게 하셨고, 그 유월절 식사의 핵심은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 몸을 내어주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 피를 흘려주겠다고 하시는 여기에서 절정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마지막 식사를 유월절 식사다 이렇게 부르고, 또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5장 7절에서 이것을 두고 뭐라고 예수님을 표현했냐면 예수님이 곧 유월절 어린 양이다. 그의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서고 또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먹었던 것, 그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그의 피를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흘려주시고 또 자신의 몸을 그들에게 내어 주시는 일을 통해서 완벽한 구원을 이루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마지막 식사는 진정한 출애굽, 진정한 구원의 서막을 열어주는 아주 귀한 그런 사건이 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생각해 보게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초대에 말씀드렸듯이 똑같은 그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유다를 향해서는 배반할 것이다, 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차라리 나지 아니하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반면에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의 배반을 말씀하시면서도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배반은 똑같이 했는데 유다는 그 이후에 어떻게 자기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까? 자결하죠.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어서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 그래가지고 결국 목숨을 끊어서 그의 인생은 마감이 되고, 베드로와 제자들에게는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회복해 주시도록 하나하나 그들을 이끌어 가시다가 그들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증언자들로 그들을 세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똑같은 배반 사건인데 인생의 갈래길은 너무나 달라지는 그런 일이 따라왔다 하는 거죠. 우리 이걸 통해서 세상 사람들과 우리 믿는 성도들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도 여전히 죄를 범하고 저와 여러분도 여전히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약속됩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 아니어서가 아니에요. 우리도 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을까 할 때 결국 중요한 성경의 교훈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그것은 곧 선택과 유기라고 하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유다와 베드로의 모습, 세상 사람들과 우리들의 모습에 있어서 결정적인 그런 인생의 갈래길의 근거가 되는 것은 선택과 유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택의 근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만 사랑하셨다. 우리를 다만 그렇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보다 잘나고 그들보다 뛰어나고 그들보다 뭔가 하나님 잘 섬길 것을 내다보시고 하신 게 아니라 다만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기뻐하셨다는 것 외에 다른 원인이 있지 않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내 몸과 피를 너희를 위해서 온전히 내어주겠다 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 따라서 주님이 친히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어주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음을 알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갈래를 바꾸어 주신 것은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 힘으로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그분의 은혜로 된 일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값없이 받게 된 근거는 역시 그것도 우리에게서 발견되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 자신이 그의 몸을, 그의 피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온전히 내어주신 그 공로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변화받는 삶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날마다 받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날마다 받고 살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은혜를 우리가 값없이 받고 살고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 온전히 내어주신 그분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한량없는 긍휼과 자비를 다함이 없도록 부어주시고 그 은혜를 오늘도 내일도 계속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다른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게 뭘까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분의 은혜를 따라 우리에게 그분이 바라시는 게 뭘까요? 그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구원의 은혜를 많이 많이 누려라. 죄사함의 은총을 누리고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을 우리에게 계속 촉구하고 계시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그 은혜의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그 예수님의 죽으심, 그 죽으심을 세상 사람들에게 계속 증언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주님이 배반하겠다라고 예고하신 그 자리에서 누가 배반당해요? 주님 자신 배반당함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팔을 씻겨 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주와 선생으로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그렇게 하도록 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리라 하시는 예수님의 당부는 너희가 나를 배반하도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할 테니 너희도 그런 사랑을 잘 드러내면서 살아라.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일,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신 그 일을 따라 우리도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시다 하는 것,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깊이 새기면서 구원의 은혜 풍성하게 받고 누리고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증인으로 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것처럼 받은 그 사랑, 우리를 섬겨주신 그분의 섬김을 우리가 이제는 믿지 않는 사람들 향해서 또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을 향해서 그렇게 섬기고 사랑하기를 힘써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